오늘은 복실이하고 백호하고 산행 왔습니다. 백호는 오늘 처음 산행을 했고, 복실이는 이제 뭐 여기가 아주 바삭하니까 지 마음대로 갔다가 왔다가 합니다. 복실이가 이 백호를 잘 데리고 다닙니다. 복실아, 백호, 백호 오늘 처음 산행 나왔지? <laughs> 이 녀석은 된 줄도 모르고. 아직까지 산에는 눈이 허옇게 쌓였습니다. 여기 이제 양지 쪽에는 눈이 싹 녹아버렸고, 복실아, 백호, 백호야. 백호는 이거 처음인데 이거 뭐 그 어딘 줄 알고 자꾸 가. 이리 와. 백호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복실이, 복실이, 이리 와. 백호 이리 와. 이 녀석들 막 뛰어다니다가 장난치다가 <laughs> 복실이가 조금 빠르다고.
<laughs> 서로 찼네, 양발로. 아, 이거. 앞발로 동시에 둘이 딱 차가지고. 저렇게 신이 나서 이 산에 오면은 저렇게 좋은지, 강아지들은. 이제 봄은 뭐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내일부터 날씨가 풀린다고 하니까 날씨가 또 따실락 하면은 대번에 따시지니까. 신났다, 신났어, 신났어, 신났어. 어때야, 복실이 잘 뛰댕기네. 아이고야.